네, 안녕하세요. 아까 유튜브 댓글에 엄두부님께서 요 순대곱창볶음 요거 어떠냐고, 냄새 안 나는지 어, 어떤지 한번 궁금하다고 댓글을 주셔갖고 제가 바로 또 구매했습니다. 요건 이제 금액은 삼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전에 제가 한번 먹었었는데 요게 조금 좀 많이 매웠어요. 그래서 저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갖고 좀 별로였는데, 여기 또 어떻게 조리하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고객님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구매했습니다. 어, 일단 요거는 그냥 요렇게 어, 스킨 포장이 되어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그냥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만 돌리면 됩니다. 제가 이거 바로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대해주세요. 맛 좋은남자. 아, 전자레인지 돌렸습니다. 일단 이 분 삼십 초 돌렸고요. 어, 오늘은 말이죠. 어, 어, 뜨거워, 뜨거워. 어, 여기다가 요 노브랜드 모짜렐라 치즈 요걸 넣어서 먹을 겁니다. 모짜렐라 치즈 요거 이렇게 들쳐서 아, 좀 다 넣을까? 아, 요렇게 다 넣었어요. 다 넣고 다시 또 한번 한 일 분 정도 돌려볼까요? 와우, 고객님 다 됐습니다. 이야, 이거 치즈 넣으니까 어우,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요? 어, 어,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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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비닐 포장 벗기는 게 조금 일이네. 어, 무서워 무서워. 이야, 보이시나요? 보일려나? 보이나? 보이나? 이 정도? 아, 이거 치즈 넣으니까 어, 확실히 이게 살아나는데요, 이게? 와이씨. 어, 섞어볼까요? 이게 어, 이 분 삼십 초 조리잖아요. 거기다 치즈를 다시 또 넣고 이 분을 또 돌려줬습니다. 아, 뭐 곱창도 있고 치즈에 순대에. 자, 한번 고객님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그냥 먹었을 때 좀 매운데 어, 이게 치즈 넣으니까 좀 매운맛이 좀 중화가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그래도 좀 맵다. 음, 맵다. 매워요. 음, 어, 일단 순대는 어, 매워. 순대는 어, 노브랜드 찰순대가 진짜 진짜 맛있고, 요거는 이제 거의 뭐 좀 맛을 잘 모르겠어요. 요 양념 맛이 너무 강해서 요 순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제가 곱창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곱창 보여드리려면 자, 이렇게. 오케이, 곱창, 곱창 먹어볼게요. 음, 어, 전혀 뭐 냄새나는 건 없고요. 곱창이 냄새는 안 나요. 너무 너무 막 씻었나 봐요. 그냥 좀 찔깃찔깃한, 쫄깃쫄깃한 그런 맛은 나는데, 그런 식감은 있는데 곱창의 맛은 어, 딱히 뭐 느껴지진 않아요. 어, 근데 맵긴 매워요. 어, 곱창. 곱창 조금 질기긴 하다. 아이고, 먹다 보니까 개수를 안 셌네. 순대 같은 경우는 열, 열하나, 열두 개, 한 열두 개 정도 되나? 한 열두 개 정도 되는 것 같고, 곱창도 뭐 조각으로 치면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한 열두 개 정도? 열두 개에서 한 열네 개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치즈 보소. 하... 저는 술 안 마셔서 그러는데 혼자 술안주로 삼천구백팔십 원에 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? 근데 맛은 솔직히 매워요. 맵고, 순대는 뭐 그냥 순대 같고, 곱창은 너무 빨아서 그 곱창 맛이 좀, 좀 곱창 맛을 좀 잃은 듯한 그런 맛. 씹는 식감은 음, 약간 좀 질기긴 해요. 어, 어, 벌써 입술이 그냥 뜨끈뜨끈한데요? 뜨끈뜨끈해. 어, 진짜 여기다 치즈 넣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치즈 넣으니까 덜 맵네. 그냥 어린이 입맛으로서는 좀 덜 맵고 조금 더 달짝지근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, 어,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맵기만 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사천 원 치고는 어, 괜찮다. 다시 재구매 의사는 한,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? 어, 이제 땀나 이제. 오. 어, 엄두부 고객님께서 곱창 누린내 같은 거 안 나냐고 물어보셨는데, 누린내가 이게 아마 누린내라고 하면은 누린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어, 냄새는 당연히 날 수밖에 없는데, 돼지 냄새, 뭐 소 냄새 다 있듯이 그렇게 막 심할 정도의 누린내, 막 돼지 냄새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솔직히 일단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금액적인 가치도 있는 것 같고, 솔직히 치즈 안 넣으면은 <laughs> 아, 이제 습데이가 끝났는데 제가 또 앞으로 인스타나 유튜브에 이제 저희 행사하는 것들 좀 많이 좀 알려드리려고요. 어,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정말 힘이 나서 어, 영상 찍을 힘이 막 솟아나요 진짜. 아, 그리고 뭐 개인적인 것들 질문 같은 거 궁금하신 것들 어, 인스타 디엠 주세요. 그럼 제가 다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릴게요. 인스타 아이디는 뭐 여기 여기 요 밑에 제가 써놓을 테니까 꼭 한번 디엠 한번 주시고 어, 같이 이제 얘기하면서 좀 친근하게 고객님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. 아, 발음이 안 돼. 어, 그러니까 꼭 디엠 한 번씩 주시고 어, 또 응원도 한번 해주시고, 아니면 뭐 궁금하거나 이렇게 또 보고 싶은 거 어떤 상품이 있는지 또 궁금하신 것들 또 바로 디엠 주시면 제가 이렇게 또 한 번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그걸로 또 소개를 바로 해드릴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도 또 새롭고 맛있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근데 진짜 치즈 아니었으면은 아, 못 먹을 뻔했어. 아, 매워 진짜. 이게 일 인분이라고 써있는데 솔직히 뭐 두 분이서 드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